우리 연세중앙교회 윤석전 목사님 교회에서 또 열심히 사역도 하시고 그런 귀한 분이십니다. 오늘 이 밤에 늦은 시간이지만 여러분 마음의 단추를 다 풀고 오늘 시간 함께 그래도 웃어요 라는 이 캠페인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신년벽두에 좀 훈련도 하고 또 연습도 하는 것도 필요하리라 생각이 들어서 오늘 하나님 보시기에 야, 지들끼리 너무 잘 노네, 이런 흐뭇함이 하나님에게 있는 이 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제가 한번 기도하고 쓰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 또 귀한 만남을 하시고 이천십 년 새해를 또 금향로 기도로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오문식 어린이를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아름답게 찬양으로 연주했사오니 그 아이를 통해서 더 큰 찬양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받으시고 연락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언제나 넉넉하신 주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큰 기쁨을 주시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은 분위기를 띄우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서 새로운 은혜를 주실 줄로 믿고 우리 황인원 회장님 소개할 때 오산 침례교회가 보낼 수 있는 큰 야유가 아닌 함성이 섞인 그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우리 황인원 우리 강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음, 음, 음. 자, 방금 소개받은 황인원 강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옆 사람과 안녕하세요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저기 있는 우리 집사님 때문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왜냐면 우리 목사님께서 나오실 때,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세요 이러니까, 아이고, 열두 번째 인사도 안 해. <laughs> 이번이 열세 번째입니다. 열세 번째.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이게 좀 왔어요. 어, 오늘 선물도 이렇게 두둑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다 그래서, 아, 좀 반응을 좀 잘 보이시는 분에게 어, 선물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생겼다 박수 함성. 어디 어디 어디? 아, 고마워. 아, 근데 유빈이. 자, 아, 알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아, 진짜 드립니다. 아, 선물 아직 많아요. 자, 예, 아유, 선물이 아주 많습니다. 아주 아홉 개가 남았는데요. 특별히 제일 반응을 잘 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여기 그 상품이 오산 침례교회에서 이렇게 준비를 하셨는데 여기 안에는 또 뭔가 두둑한 이 뭔가 이 봉투가 있던 것 같아요. 혹시 우리 에버랜드 아세요?
에버랜드 그 삼 인이 이용할 수 있는 자유이용권, 그 매표소, 아니, 끝까지 들어요, 끝까지. 매표소 약도 두 장 들어있어요. 매표소 약도. 예. 약도 보시고 자유이용권은 돈 주고 여러분들이 가서 이제 마음껏 즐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좋습니다. 아, 먼저 우리 옆 사람을 이렇게 쫙 몸을 좀 풀어보고 시작할 거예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싹 돌아보세요. 오른쪽을 딱 돌아보고, 자, 오른쪽 사람에게 두들겨 주세요. 시작. 자, 두들깁니다. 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아, 천천히 하세요. 백 킬로미터까지 가니까요. 천천히 하셔야 돼요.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킬로미터. 자, 이제 복수할 거예요. 복수할 거예요. 자, 반대로 돌아서. 자, 합니다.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자, 그만. 아, 내 이웃을 사랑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번엔 바꿔서 다시 한번 오른쪽 사람 비벼주세요. 비비면서 절 따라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아, 두 손으로 비비세요. 제가 마이크가 있으니까 두 손으로. 따르릉, 따르릉. 제가 찌르릉 하면 이쪽으로 하신 거예요. 찌르릉. 자, 찌르릉. 자, 따르르릉, 따르르릉, 찌르르르릉, 찌르르릉, 찌르르릉, 따르르릉, 따르르릉, 따르르르릉, 찌르르릉, 찌르르릉. 자, 손 한번 보세요. 좀 깨끗해졌잖아요. 예배 드리는 때 이게 청결해야 되는데 손을 안 씻고 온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면, 어, 집중을 하기 위해서 제가 좀 선물을 좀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우리 혹시 그 가라사대 게임 아세요? 예, 가라사대 게임 아세요? 알겠습니다. 제일 끝까지 있는 분에게 제가 선물 이 두 개를 드려볼 거예요. 두 개를. 자, 가라사대 오른손 들어보세요. 아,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가라사대 내리시고요. 제가 가라사대라는 얘기가 들어갈 때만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가라사대가 안 들어갔는데 따라 하시면 틀리시는 거예요. 제일 끝까지 남아있는 분에게 아, 선물 하나를 드려보, 두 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들면 틀리다고요. 제가 가라사대 오른손 들어주세요 하면 그때 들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 이제, 이,